비트코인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는 역사상 마지막 기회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여러분들이 올해 본 영상 중 가장 정확할 겁니다. 이때까지 저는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의 극강의 매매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딩에 집중한 나머지 코가 커져버린 트레이더 코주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어제 관점을 적중을 시켰죠. 어제 이 영상에서 저는 비트코인 아직은 절대 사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또 이때까지 영상들에게서 저는 동일한 관점만을 제시해 왔습니다. 바로 그 가격대가 어디였냐 하면은 바로 이 구간이었습니다. 백육 케이에서 백십 점 팔 케이 제가 매수를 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새벽에 정확히 이 백십 점 삼 케이 부근까지 하락을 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 일부 체결이 되었었습니다. 제가 이 보라색으로 친 부분 있죠? 이 보라색으로 친 부분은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오기에 아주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칠월 달까지 이어져온 박스권에서 이 강력한 횡보 심리를 뚫어주는 강력한 상승봉이 출현한 자리, 이 부근에서 밑꼬리를 달아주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는 약 백십삼 점 이 케이까지 반등을 해서 여러분들 약 비트코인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실 겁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이 반등이 진짜 비트코인의 불장의 시작일까요? 아니면 그냥 단기적인 반등의 시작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체결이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 시청자님들께 손익비 좋은 매수 포인트, 그 다음에 지금 이 체결된 시점에서 다시 매수 기회를 줄까, 또 어디서 팔아야 될까, 모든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체결가까지 하락을 한 뒤 밑꼬리를 달아주면서 상승을 했긴 했지만은 아, 여기서 아쉬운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비트코인의 상승의 향방을 볼 때, 과거의 데이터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러한 유동성 구간을 우리가 남들이 다 손절을 하는 자리에서 이렇게 상승 divergence가 나타나면서 유동성 구간을 나타낸 뒤 상승하면 더 큰 상승, 즉 불장의 랠리를 기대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까지 비트코인의 과거 패턴상 이러한 패턴이 자주 관측이 됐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비트코인의 과거 형태상 제가 이때 당시에 수많은 욕을 또 한번 뒤지게 먹었습니다. 여기서 비트코인이 반등을 할 때 이제 진짜 불장 시작이다, 금리 인하 이제 진짜 대형 호재다, 비트코인 결국엔 다시 전고점을 돌파할 것이다, 이런 관점이 시장에 지배적으로 나타나 있었고, 기억하시죠? 이때랑 똑같은 흐름이 나타날 거라고. 이때 당시에도 이러한 추세 라인을 이탈했지만 다시 급하게 밑꼬리를 달고 반등하면서 결국에 이러한 상승이 나왔을 때 이때 당시에도 각종 뉴스들과 유튜브들에서도 다시 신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크다고 말을 했었습니다. 근데 어때요? 그 다음날 상승폭을 그대로 반납하면서 재차 저점을 갱신하고 상승이 나왔죠. 근데 지금도 보면 이러한 금리 인하로 인한 기대감의 상승분을 그대로 메꿔버리는 하락이 나오면서 밑꼬리를 달면서 반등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강하게 말했던 건 상승 divergence가 저점을 한 번 더 갱신하고 이렇게 출현을 했어야 된다는 겁니다. 즉 축적 기간이 필요해요. 이 축적 기간은 세력들이 다시 한번 물량을 모을 수 있는 기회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결론에 도달하기 전에 앞서서 지금 이 비트코인이 현재 상태에서 움직이고 있는 차트 자체가 과거에 이천이십오 년 삼월 달에 일어났던 패턴과 상당히 유사도를 보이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즉 비트코인은 현재 여러분들 크게 수익 중이실 텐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 백십오 케이 부근에서는 무조건 다 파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어떤 시간봉이나 이 삼십 분봉 이상의 타임 프레임에서 이번 반등은 상승 divergence가 전혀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상승 divergence가 전혀 관찰이 되고 있지 않다는 뜻은 이 유동성 구간에 대한 세력들의 물량 확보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 보이는 자료처럼 비트코인 미결제 약정인데 어제 비트코인이 잠깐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결제 약정은 크게 담백해지지 않았습니다. 이 미결제 약정은 비트코인의 상승장 또는 조정장에서 레버리지를 사용한 사람의 비율을 뜻하고 종료되지 않은 이 포지션의 비율을 나타내는데, 이 비율 자체가 미결제 약정이 증가하면 그만큼 시장이 무거워지고 시장의 기대감을 갖는 개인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근데 어제의 하락에도 이런 미결제 약정의 조정이 크게 나오지 않았다는 뜻은 아직도 시장이 매우 무겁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도 아직 저는 한 번의 하락은 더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즉 지금 현재 일부 체결에 성공하여 제가 말씀드린 관점대로 진행이 됐지만 결국에 저는 파동 자체가 이런 식으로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어떤 전략을 가지고 대응하셔야 되냐, 저는 먼저 이러한 관점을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관점대로 이 백십 케이 초반대 체결 성공한 분들은 이 백십오 케이 돌파 시 익절을 고려드리며 백십오 케이를 돌파 못하고 하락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기존 관점인 이 백육 케이에서 백십 점 팔 케이 재매수 가능하다고 봅니다. 즉, 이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시는 신규 시청자분들도 이 라인 접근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지금 제가 계속 이러한 유동성 구간이 확보되지 않았다 그러는데, 기본적으로 이 라인에서 크게 제대로 된 조정 없이 반등을 지속적으로 하며 상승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구간에서의 축적 기간이 아주 잘 발달됐기 때문이에요. 이 자리에서 어떤 패턴이 지속적으로 관측이 됐었어요? 바로 cup and handle 패턴이 관측이 됐었잖아요. 이전 고가에서 이렇게 컵의 바닥 부분을 형성하고 이 컵의 바닥 부분에서 상승 divergence가 나오며 컵의 손잡이 부분을 완벽하게 만들고 상승을 했어요. 비트코인에서 아주 빈번하고 신뢰도가 높게 볼 수 있는 차트가 바로 뭐예요? Cup and handle 패턴의 차트예요. 근데 이 구간에서 이러한 유동성 구간까지 모두 소화한 자리가 바로 이 구간입니다. 즉 지지받고 매수, 모든 개인들이 아, 여기가 지지가 받을 것 같아서 매수한 구간, 즉 이 구간들을 큰 손들이 정말 징그럽게 털어먹습니다. 반등하는 척 하다가 다시 하락시키고, 또 반등하는 척 하다가 저가 갱신하고 하락시키고, 이러면서 개인들이 다 털리고 끝내 시장에서 살아남지 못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손절할 물량을 세력들이 다 받아먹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상승 divergence가 나타나면서 cup and handle 패턴이 나타나면서 상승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러한 구조가 지금 상태에서도 이 시장에 높아져 있는 미결제 약정을 꼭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빠르게 상승 divergence가 나타나면서 밑꼬리가 다시 한번 쭉 달리고 상승을 할 수 있는 근간이 되기 때문에 제가 어디까지 매수가 드린 거냐? 널널하게 백육 케이까지의 매수가를 말씀드린 거고, 이때 범위가 크기 때문에 레버리지 쓰시거나 선물하시는 분들은 비중을 좀 줄이시거나 고레버리지 쓰시 말고 저레버리지 위주로 좀 여기서 모아 보셔라 라는 말씀 제가 드린 겁니다. 무슨 뜻인지 정확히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제가 말씀드린 구간 자체는 이 손익비적으로도 봤을 때 일 대 삼 정도의 손익비를 보유하고 있는 구간이에요. 여기서 매수를 한다면, 재차 매수에 성공한다면 다시 이 채널 하단부의 저항권으로 반등한다고 우리가 목표값을 가정했을 때 이런 손익비 자체가 나오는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관점 정확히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너무 이 금리 인하만 하면 무조건 호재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역사적으로요, 천구백칠십삼 년에 오일 파동, 이때도 금리 인하 이후에 오히려 시장이 폭락했고, 또 이천일 년 닷컴 버블 때 있잖아요.
이때도 오히려 금리 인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폭락했습니다. 또 이천칠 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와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금융위기 당시에도 오히려 금리 인하를 했음에도 폭락한 사례가 꽤 여럿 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무조건 이 금리 인하 이후에 시장이 상승할 거다라고 보는 거는 저는 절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우리의 기준에 맞춰서 트레이딩하는 자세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만약에 금리 인하를 하면요, 지금 상황 자체가 실업률은 점점 올라가고 있고 고용 상황은 악화가 되고 있죠. 근데 경기는 견조해요. 이게 과거 이천칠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는 부동산 때문에 그런 거지만 지금 현재 큰 틀에서 보면 지금 상황과 매우 유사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경계감을 놓쳐서는 안 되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지금 이더리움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약 사천육백 달러 부근만 깨지 않으면 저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이어나갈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제가 이더리움도 어디서 매수를 해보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때 당시에 약 사천백 달러에서 이백 달러 부근에서 매수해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렇게 상승을 했었죠. 이더리움이 당연히 강세가 예상이 된다면 뭐가 시장에서 강세가 되겠어요? 당연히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을 매매하는 것이 수익률 측면에서 좋을 수 있다고 관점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가스 또 알트코인 매매할 수 있는 측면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로켓 지표 통해서 또 여러분들께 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관점 전달 이렇게 해드렸죠. 제가 코인 시장에 들어온 지 십일 년 차거든요. 그리고 사 년 동안 문제없이 방송을 해오고 있고, 여러분들께 최대한 정확한 관점을 전달해 드리려고 정말 주말에도 쉬는 날 없이 계속 이렇게 영상을 찍어오고 있습니다. 저는 제 관점에 누구한테도 의지하지 않는 저만의 관점대로 매매하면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있고 제 삶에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코인 시장에 들어온 이유가 유명한 주식 트레이더였어요. 제 입으로 유명하다 하면 저 재수없는 새끼 뭐야, 겸손하지 못한 새끼 뭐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나름 정말 자부심이 있는 트레이더였습니다. 진짜 그냥 직장 다니면서 종잣돈으로 투자하던 트레이더가 아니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는 키움증권 기준 상위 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하는 주식 트레이더였습니다. 우리나라 주식 투자 인구가 약 천오백만 명 정도 되니까 상위 일 퍼센트면 그래도 어디서 방구 좀 끼는 놈이었습니다. 그 골목대장 정도는 됐었겠죠. 근데 저는 단순히 코인 시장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처음에 코인 선물 시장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결과는 아시죠? 주식시장과도 차트 움직임도 너무 다르고 제가 오자마자 십 분 만에 깡통을 차게 되었습니다. 이 깡통을 차니까 너무 분해서 아, 코인 시장도 제가 따로 배워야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유료 강의도 들었고 유료 리딩방도 십일 년 전에 가입을 했었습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될 행동이었는데 이때도 총 두 번의 깡통을 더해서 세 번의 깡통을 경험하고 저는 거의 시장에서 퇴출당했습니다. 이때 느꼈던 게 있어요. 결국 주식시장에서의 성공을 되새김질 해봤을 때 결국 본인만의 원칙과 기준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래서 저는 저만의 무기를 만들었습니다. 이 무기가 탄생된 다음부터 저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 현물만으로도 안정적인 수익을 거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엄청난 금액은 아니지만 남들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할 수 있고 안정적인 꾸준한 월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거에 저는 큰 감사함을 느끼고 만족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 로켓 지표입니다. 이 로켓 지표는요, 어떤 종목이 상승하기 직전에 이러한 로켓 지표, 즉 매수 신호가 뜨고요. 어떤 종목이 하락하기 전에 이러한 매도 표시, 즉 매도 신호가 뜹니다. 제가 이때까지 말씀드린 유동성 구간이나 cup and handle 패턴, 에프브이지 매수 order block, 이러한 것들이 모두 다 이 로켓 지표 한 공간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너무나 쉽습니다. 그냥 로켓 지표 뜨면 매수하되 전 저점에 손절가를 걸어두고 이 범위 안에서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것 뜨면 매수, 가져가다가 이것 뜨면 매도. 또 선물하시는 분들은 시간봉 보고 뜨면 매수, 매도, 뜨면 매수, 매도, 뜨면 매수, 매도. 이것만 반복하셔서 우리는 손익비 좋은 극강의 매매를 할 수 있게 되겠죠. 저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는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께 이 로켓 지표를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 새끼 또 사기치나? 왜 네가 고생해서 사 년 넘게 만든 거를 왜 나한테 그냥 줘? 라고 느끼실 분들 있으실 겁니다. 제가 시청자분이라도 그렇게 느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가 없는 호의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 로켓 지표를 공유드린 대신 두 가지 조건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건이 합리적이라 생각하시면 로켓 지표 공유 받으시고 저와 즐겁게 매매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입니다. 지금 현재 구독자가 약 사 점 칠만 명입니다. 저는 올해 십이월 달까지 구독자 십만 명을 무조건 만들고 싶습니다. 정말 유명한 코인 인플루언서로서 여러분들 앞에 서고 싶고 정말 코인 유튜버로서 대성공을 거두고 싶습니다. 저는 이때까지 방송을 하면서 정말 정직하고 신뢰있게 행동했습니다. 그 공로로 저는 한국증권정보협회와 투자협회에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상장 또한 수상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저는 구독자 십만 명을 달성해서 다시 한번 코인 유튜버로서 성공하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로켓 지표를 공유 받으시고 저한테 수익 인증과 팬클럽 활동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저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켓 지표로 얻은 매매 수익의 일부를 지속적으로 기부를 해오고 있습니다. 절대 이거는 강제적인 건 아니고 개인의 자유지만 여러분들이 로켓 지표를 공유 받으시고 단돈 만원, 이만 원이라도 기부를 해주신다면 우리 사회가 조금 더 따뜻한 사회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로켓 지표 공유 받으시면 이렇게 제가 로켓 지표 에이에스 소통방까지 입장을 해드리거든요. 이 방 뭐 하는 거냐? 여러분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동안 차트 보시기 힘들잖아요. 직장인분들도 많으시고 연배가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근데 저는 이 로켓 지표 신청하신 분들은 여기서 그냥 뭐 잡담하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매매하면서 로켓 지표 떠있는 종목들 뭐 제가 매매하는 중에 글 하나 써드리는 거는 어려운 건 아니니까 이렇게 관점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로켓 지표 통해서 정말 괜찮은 매매 해오고 있고요. 이 소폰 같은 종목도 제가 공개 종목으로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큰 수익 쟁여드리고 있습니다. 또 선물 포지션도 제가 계속 계속 방에서 로켓 지표 토대로 공유를 해드려서 괜찮은 결과 쌓아오고 있거든요. 또한 제가 최근에도 매 영상마다 이렇게 로켓 지표 검증해 보시라고 히든 종목 드리고 있잖아요. 최근에도 이 사하라 에이아이 백 원에서 백이십 원 매수가 관점 공유를 통해서 하루 만에 약 이렇게 놀라운 결과를 보여드렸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사하라 에이아이 트레이딩뷰 차트입니다. 이 로켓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쉽습니다. 트레이딩뷰만 있으면 되는데 삼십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너무 여러분들께 감사하고 저도 수익 잘 봐서 이렇게 제주도까지 속 시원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신청 방법 더 이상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더보기 누르시고요. 링크 클릭하시면 코주부와 꾸준한 월 수익 만들기 프로젝트가 뜹니다. 여기서 코주부의 로켓 지표 플러스 히든 종목 체크, 여러분들 전화번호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저 코주부가 로켓 지표 플러스 히든 종목 플러스 소통방까지 즉시 그리고 직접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말이 있어요. 제가 이때까지 정말 정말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고생하고 깡통도 많이 찼거든요.
결국은 내 피 같은 돈 나 혼자 스스로 지켜야 됩니다. 나만의 무기가 없으면 이런 파동 여러분들 견디기 쉽지 않습니다. 저는 이러한 무기를 여러분들 손에 꼭 쥐어드렸고 이렇게 휘두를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무기를 휘둘러 보느냐 마냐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오늘의 히든 종목과 이더리움 또 알트코인의 시황 알아보면서 우리가 진짜 궁금해하는 알트코인 시장까지 싸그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이 dominance부터 보면 어제 비트코인이 하락했음에도, 원래 통상적으로는 비트코인이 하락하든 상승하든 이천이십삼 년부터 계속 꾸준히 우상향을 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더리움의 강세가 돋보이면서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좀처럼 반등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 시장에서 알트코인이 상승하는 비율 자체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반증인데, 이더리움의 차트를 보면 그게 정확히 이해가 되거든요. 자, 이더리움의 같은 경우 저는 지금 상당히 고무적인 게 이 두 가지 라인에서 지금 이 캔들 대가리를 비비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대가리는 바로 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이어져 온 이 하방 저점 지지 라인이 있어요. 이것을 기준으로 추세선 하나를 쭉 그어놓으면 이렇게 빗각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 빗각 부근에서 강력하게 과거에는 저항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매우 상황이 다릅니다. 또 지금 현재 부근은 또 신고가 부근이기도 하죠. 이 신고가 부근에서 이렇게 하락을 하는 형태보다는 이 부근에서 지금 머리를 계속 비비면서 매수세 자체가 들어오고 있어요. 즉 지금은 상승 파동이 한 번 더 남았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워낙 들어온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에 비해서 하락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 하방 경직성에 의한 방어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 우려되는 것이 이더리움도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이러한 고점 부근에서 하락 divergence가 뜰 때는 지속적으로 한번 큰 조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도 지금 형태를 보면 고점 부근에서 알에스아이가 쉽게 높아지지 못하는 상황을 보이고 있어요. 즉 이더리움도 한 번 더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사천백 달러에서 이백 달러의 매수가를 드린 이후로 지금 현재 큰 반등을 하고 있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무리하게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추격 매수 또는 불타기를 하시는 것보다 또 한 번의 기회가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회도 저는 거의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더리움의 다음 매수 타점은 이 한 시간봉 보이시는 초록색 매수 order block 보이실 겁니다. 또 이 에프브이지와 같이 중첩돼 있는 영역이 있거든요. 약 사천사백 달러에서 밑으로는 사천백 달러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매수가는 이 매수 order block, 즉 매물대와 에프브이지 구간이 중첩되어 있는 위치이기도 하지만 또 일봉상 보면 약 이천이십오 년도 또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어져온 이런 추세선의 하단 지지라인이기도 합니다. 즉 이더리움은 큰 관점에서 봤을 때 이러한 삼각수렴의 모양을 띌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 사천백 달러에서 사천사백 달러의 하단 지지라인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고, 이렇게 도미넌스가 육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되는 현상이 당분간 지속이 된다면 자연스럽게 이러한 알트코인들의 순환매도 계속 계속 이어지게 되겠죠. 자, 오늘 업비트 기준 전일 대비 상승률 상위 종목들을 봤을 때 이러한 종목들이 현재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특히 솔라나. 제가 이 솔라나 이 종목 진짜 매 영상마다 강조드렸죠. 메이저 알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제외한 코인 하나 사고 싶다 하는 분들은 제가 뭐 보라고 말씀드렸어요. 지난 영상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솔라나, 제가 이 종목 꼭 집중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우리 이거 많이 보던 패턴이다. 자, 이거 보세요. 이전 고가 달성을 했죠. 그 다음에 약 고가 대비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달하는 조정. 그 다음에 컵의 바닥 부근. 지금 어때요? 컵의 손잡이 만들러 가고 있는 모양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형태를 다시 보면 바로 이 패턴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cup and handle 패턴 솔라나에서도 정확히 관측이 되고 있고요. 또 솔라나의 차트를 볼 때 이렇게 로켓 지표 또한 이 자리에서 정확히 발생을 했습니다. 긴 채널로 보면 지금 상승 채널을 계속 계속 유지하고 있고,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와중에도 이렇게 상승 채널을 잘 유지 중이라는 것이죠. 즉 솔라나도 저는 당분간 이런 흐름을 볼 때 계속 계속 강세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다시 이러한 채널 상단의 저항에 가로막혀 있고 아주 중요한 이 매물대 저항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데 삼십만 원만 솔라나가 뚫어주잖아요. 그러면 다음 목표가는 저는 사실 삼십육만 원까지 목표가 보고 있습니다. 이 구간까지는 절대 매물대가 없고, 또 하락을 하더라도 이 추세 보이시죠? 이 추세 지지라인 되돌아가면 약 이십칠만 원 부근 또 신규 매수가 가능한 지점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솔라나 포인트 한 번 더 체크를 여러분들이 하시고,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바닥권에 위치한 종목들은 전혀 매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조건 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지금 시장은 강하고 이미 상승 추세에 타 있는, 추세에 올라타 있는 종목들을 타는 게 수익률 측면에선 훨씬 더 좋을 수가 있는 그런 전략적인 매매를 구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마 전에 구독자분이 아, 내 계좌가 이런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 계좌를 보자면 여러분들, 이분이 잘못한 게 절대로 아닙니다. 절대로 아니에요. 왜? 보통 이제 투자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냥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그냥 아 언젠간 가겠지 하고 사거든요. 그 유튜브 보시고. 근데 봉크 이런 것도 보면 어때요? 매물대 지금 엄청나죠. 그리고 아까 화면에서 봤듯이 스토리지 같은 종목들 아마 이럴 때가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바닥 밑에 또 뭐가 있었어요? 지하실이 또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바닥인 종목들 매수하는 게 오히려 더 위험한 시장이라고요. 지금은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뭐 솔라나, 또 얼마 전에 제가 큰 관점 전달해드렸던 이 가스 같은 종목들도 마찬가지고, 이런 매물대를 뚫고 상승 추세에 진입한 종목들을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또 지금 봤을 때 제가 리플도 결론적으로 어디서 한번 관점을 전달해 드렸어요. 리플도 제가 여기 선 정확하게 그어놨잖아요. 로켓 지표 뜰 때 여러분들 이거 일봉으로 한번 보면 제가 여기 하단 추세선에서 휩소 나올 때 그냥 여기서 삼천구백 원에서 사천백 원 사이 매수를 하라고 했던 게 이런 형태입니다. 지금 현재 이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와 지지받고 있죠. 리플 단순하게 여기만 지지한다면 다시 이 중단 B각에 갖다 말아 올려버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최종 리플 목표가가 어디냐? 사천팔백 원으로 잡고 손절가 약 사천팔십 원 잡고 대응하셔도 충분한 위치라는 겁니다. 그래서 리플도 이 같은 대응 방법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오늘도 제가 이 로켓 지표 검증할 수 있는 히든 종목 오늘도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 바로 뭐냐? 업비트 히든 종목이고, 제가 로켓 지표 여러분들 검증해 보시라고 오늘의 히든 종목 가져와 봤습니다. 완벽히 상승 추세로 지금 전환된 초입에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이고요. 이 종목 로켓 지표 떴냐고요? 물론 로켓 지표 이렇게 완벽하게 떠 있습니다. 이 종목 지금 현재 매집도 완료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되기 초입 구간이라서 저는 매우 기대가 되고 로켓 지표 검증할 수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자, 히든 종목까지 받아가시는 방법 더보기 누르시고요. 링크 클릭하시고 코주부와 꾸준한 월수익 만들기 프로젝트 코주부의 로켓 지표 플러스 히든 종목 체크, 여러분들 전화번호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코주부의 로켓 지표 플러스 히든 종목 플러스 소통방까지 여러분들께 직접 그리고 즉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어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결코 노동의 수익은요, 자본의 수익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 투자시장 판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험난한 투자시장에서 여러분들의 무기는 꼭 있으셔야 됩니다. 그 길잡이 저 코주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강의 십일 년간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정직하게 방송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코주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